아이, 무거워. 이거 뭐야?
응애, 응애.
아이, 웬 돼지가 내 위에 있는 거야?
응애, 응애.
빨리 내려와, 돼지.
있자.
<laughs>
<laughs> 나 한 살이야, 이제. 이제 막 태어났다고. 근데 한 살인데 뛰어다녀.
응애, 응애.
응애, 응애.
<laughs>
<laughs> 어, 근데 지금 우리 가족이 없대. 내가 패밀리를 만들어 볼게. 콩자 가족. 어, 안 된다. 레벨 십오부터 만들 수 있대.
오,
그러는 사이에 우리 벌써 두 살이 됐어요.
와, 두 살이다.
<laughs> 와!
<laughs>
빨리 우리 여기 돌아다녀 보자. 우와, 저기 뭐야?
우와, 우와,
엄청난 거인이 있어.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아저씨 안녕하세요. 우와, 몇 살이야?
어, 몇 살이지?
삼백팔십 살이야. <laughs> 대박, 엄청나다고.
우와! <laughs> 우와, 나도 빨리 나이 먹고 싶어.
어, 여기 백삼십칠 살 할아버지 유령이 있다.
우와, 백삼십칠 살.
<laughs> 저기 아저씨, 유령이세요? 우리 여기서도 훈련해보자. 여기서 뭐 하면 있나봐.
어, 이거 치는 건가 봐.
맞아.
어, 나 큐 누르니까 뭔가 쳐진다. 어, 근데 점프해야 되나 봐.
그러게. 야, <laughs> 야.
야,
오, 엄청 강해지고 있어요. 발차기, 야, 까불지 마. 에이, 힘들어. 그만할래.
우리 다른 데 가보자.
그래, 이거 너무 지겹다. 어디 가볼까? 여기를 우선 벗어나자고.
그래?
어, 뭐야 여기는?
어, 여기 뭐야?
아까 유령이다.
오,
나도 좀 앉을래. 아, 운동했더니 힘들다.
오, 나도 앉아야 되겠다.
보라야, 너 진짜 얼굴 크다.
어. <laughs> 콩자야, 너도 마찬가지야.
어? 너 완전 대두인데?
<laughs> 너도 얼굴 엄청 크거든.
나도 그렇네. 누나! 이쪽이야!
어어어.
일로 와봐. 어, 왜 저 친구가 우리 따라오지?
어, 나쁜 아저씨 아니야?
무서워.
으아, 도망가자.
<laughs> 빨리 올라가 보자. 이짜, 이짜. 와, 엄청 높잖아.
오, 엄청 높아, 엄청 높아. 어, 아야야.
이, 어? 뭐야, 저 아저씨?
어, 저 아저씨가 자꾸 나 때려.
보라를 왜 때리는 거지?
나 체력도 엄청 많이 달았다고.
안 돼! 으, 뭐야?
오,
여기 용암이 있잖아. 어!
우와,
저 아저씨가 무서워서 그냥 뛰어내렸는데
나도 떨어졌어.
이렇게 되다니. 어, 뭐야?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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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응애, 응애.
저 아저씨 때문에 우리 도망치다가 이렇게 됐잖아.
뭐야, 다시 한 살이 된 거야?
응애, 이게 뭐야? 우리 다시 절로 가보자. 여기엔 집이 있어.
오지?
어, 집에 가볼까?
우와, 좋아, 좋아.
와, 여기 나무 위에 집이 있다니 되게 신기하다.
우와, 여기 봐.
우와, 엄청 높은데?
우와, 우리 다리가 짧아서, 어, 올라간다.
<laughs> 올라가자.
<laughs>
있자, 있자. 여기에 침대도 있잖아. 나도 눕고 싶은데.
어, 근데 누울 수가 없다.
어, 맞아. 누울 수가 없어. 나 누워가지고 분유 먹어야 돼요. 분유 주세요.
<laughs>
<laughs> 여기는 올라갈 수 있을까? 어, 여기 올라올 수 있다.
어, 진짜?
보라야, 어.
보라야, 옛날 얘기해줄까?
어. 아니?
<laughs> 뭐야!
<laughs>
옛날 얘기해줄라 그랬는데.
두 살이 무슨 옛날 얘기를 하냐고. 콩자야, 이거 좀 밀어줘봐.
어, 밀어볼까? 하나, 둘, 셋. 어, 이거 고정돼서 밀 수가 없어.
에이, 재미없다.
어, <laughs> 그래, 가보자.
가자.
그럼 나무집도 구경이 끝났는데 벌써 세 살이 됐다. 오, 짜.
우와.
어, 뭐야? 우리 마을로 도망가면 될 것 같아. 와, 이 친구는 아직까지 훈련하고 있어. 얼마나 강해질라 그러는 거야?
우와.
뭐야?
오!
여기서도 내가 맞았어.
아, 콩자야.
어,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나 봐.
맞아. 여기 들어오니까 체력이 차고 나가니까 한 대 맞았다고?
오.
두 살한테 말이야.
우리 두 살한테 맞았다고.
어, 음, 교육을 시켜줘야 되겠어.
네 살인데.
일로와.
야.
누가 어른을 때리래? 그러지 마! 지금 쟤네들끼리 싸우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laughs>
그 때리는 거 아니야.
과연, 우와!
어른이 왔다!
우와!
어른이 왔을 때 도망가라고 배웠어요. 빨리 도망가자.
<laughs> 도망가자.
어른이 왔어요. 이쪽으로 도망오면 되지요.
여기 오면은 다시 차지요.
따다.
오, 우리 다시 튼튼해지고 있어.
어, 우리 지금 진짜 체력이 차고 있어. <laughs> 이제 네 살인데 진짜 살아가기 너무 힘들다.
우와. <laughs> 어.
보라야, 더 빨라진 것 같지 않아?
오, 우와, 우리 나이 먹고 더 빨라졌다.
그치? 좋았어. 이제 달릴 수가 있어. 일로 와봐.
우와. <laughs>
여기는 뭐야? 여기 물에 빠지면 안 되나?
오, 오, 빠져도 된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어, <laughs> 수영은 안 되고 물에서 달리기만 된다. 여기 나 폭포 아래 들어가 볼게. 우다다다다.
오, 콩자 안 보여.
어, 여기 안에 또 무슨 공간이 있다.
우와, 우와.
우와, 나 새로운 공간을 발견한 것 같아.
우와, 우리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못 찾겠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불멍하자. 불만 보는 거야.
<laughs>
멍해진다. 보라야, 여기 했으니까 따뜻하긴 한데 졸립다.
어.
아이, 안 되겠다. 우리도 다른 데 가보자. 우리 여섯 살은 아직 호기심이 많은 나이라고.
<laughs>
여기저기 다녀보고 싶은 거야.
맞아, 맞아.
히히. 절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구.
유후.
으짜 으짜. 어, 넘어왔다.
우와,
여기 너머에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어, 올라갈 수가 없다.
야, 올라갈까?
<laughs> 으아.
점프. 나 올라왔다.
오, 진짜?
<laughs> 난 점프에 기지지롱.
나도 도와줘.
아이고, 이거 봐. 아, 보라야, 내 머리 밟고 올라가.
어, 어, 그래야겠다.
어, 하하.
<laughs> 콩자 미안.
어, 내 머리나 올라올 수 있겠어?
어, 올라왔다.
어, 역시 가자.
<laughs>
어, 여긴 또 뭐가 있을까? 아무것도 없네. 와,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날 것 같아.
어,
오! 떨어질 뻔했어.
우와.
<laughs> 조심해, 조심해.
어, 무서워.
무서운 곳이란 말이야. 으짜.
우와, 여기 못 올라간다.
여기 못 올라간다.
<laughs>
보라야, 잠깐 일로 와봐.
딱 써봐.
어, 어, 왜?
어?
으아!
<laughs> 어?
으아, 이거 뭐야?
<laughs> 나이가 더 있어야 올라갈 수 있나봐.
<laughs> 어, 그런가 봐.
어, 보라야. 우리 벌써 여덟 살이야.
어, 어, 학교 가야겠다.
어, 학교 가자. 학교 갈 시간입니다.
콩자야, 학교 가자.
어, 그런데 학교가 없어. 여기는 원시시대라 그런지 학교가 없나봐.
어, 학교가 없어요.
큰일이군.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 뭐 있잖아. 이거 봐.
우와.
여기 집인가 보다.
오, 음집인가 봐.
그치? 어, 여기 들어오니까 되게 좋다. 아늑한 곳이 있어. 저기 어디 가는가?
우와.
여기 좀 앉아봐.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내가 네 선생님이다.
전 잘못한 게 없어요.
어, 잘못한 게 없어?
네,
잘못한 게 있는데?
없어요.
아, 그래? 그래, 그럼. <laughs>
<laughs>
아, 이제 상담 끝났다.
어, 그런데 상담을 무슨 열일곱 살까지 해요?
아, 그런가? <laughs> 나도 열일곱 살이 됐는데?
뭐야, 선생님이 나랑 나이 똑같잖아.
<laughs> 그럼 또 나가자. 와, 오랜만에 밖을 나왔더니만 진짜 개운하다.
<laughs> 우와, 우리 열여덟 살이야.
그리고 우리 엄청 커졌어. 그러니까 벌써 열여덟 살이야?
우리 이제 가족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가족 만들어 볼게. 가족 이름은 콩스팸이야.
콩스팸.
오케이. 뭐야? 왜 안 되지? 레벨 십오.
아, 레벨이네, 나이가 아니고.
아! 맞아. 나이가 아니라 레벨이었어. 야,
아, 훈련을 해야 되는구만.
훈련하기 싫다고.
훈련하기 싫어요.
야, 냠냠. 그럼 우리 또 다른 데 가보자.
좋아, 좋아.
어, 저기에 또 뭐가 있다.
어, 뭐지?
아까는 못 봤는데 새로 생겼나봐.
어, 진짜?
그치?
우와. 우와, 피라미드다.
그러니까 피라미드가 있네.
우와, 들어가 보자.
그래, 빨리 들어가 보자.
우와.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 어, 보라야, 여기 돈이다.
어, 어, 진짜?
와, <laughs> 돈이 있어요.
우와. 와, 내 돈. 와, 이거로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이걸로 진짜 맛있는 거 사 먹고 싶다.
치킨 먹어야지, 치킨.
나는 탕수육 먹을 거야.
와, 치킨.
<laughs> 이쪽으로 가볼까?
좋아.
안으로 가보자. 어, 여기에 아무것도 없어.
어. 엥. 이거 그냥 미로찾기인가 봐.
어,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우와.
어, 빨리 올라가자고.
우와, 여기 뭐야? 어, 뭐야?
어, 뭐가 있어?
우와.
어, 와! 여기에 미이라가 있잖아?
어, 이거 뭐야? 무서워.
어, 나도 너무 무섭다.
우와, 콩자 들어가 봐. 우와, <laughs> 들어갔다.
와! <laughs> 우와, 이거 진짜 너무 무섭다.
어, 나 빨리 내려갈래.
으. 또 뒤로 가보자. 어, 여기 뒤에도 사다리가 있는데?
오, 진짜? 우와, 여기는 뭐지? 우와, 어, 여기 비밀 장소인가 봐, 훈련하는.
나도 빨리 올라가 봐야지. 어, 그러니까 여기서 훈련하면은 일 점 오 배 빨리 되는 것 같아.
어, 진짜?
어, 저기 일 점 오라고 써있잖아.
우와. 어, 우리 그럼 빨리 레벨 십오 돼볼까?
<laughs> 진작에 알았으면 여기 와서 훈련하는 건데 말이야.
<laughs> 우와.
확실히 빨리 오른다.
빨리 십오 돼가지고 보라 초대해줄게.
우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일 등이다. 됐다. 그럼 만들어보자. 콩스팸 됐다. 내가 보라 초대해줄게요. 됐어요.
우와, 가족이다.
빠바. <laughs> 보라야, 왜 우리 가족 이름이 이렇게 되어 있어?
어. 어, 이상하네.
어, 그러게.
<laughs>
아이, 모르겠다.
모르겠다.
우선은 우리는 이제 한 가족이야.
어, 우리 쌍둥이 같은데?
오빠라고 불러.
나이가 똑같은데 무슨 오빠냐?
<laughs> 아니거든요.
<laughs>
야! <laughs> 나 떨어졌어. 어떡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콩자. 우와, 나도 떨어진다. 아이, 아파라. 하지만 다시 출발.
나 벌써 스물일곱 살이야.
와, 이제 회사 가야겠어요.
<laughs> 나 다 컸어. 분명히 아까는 조금 했는데 벌써 이렇게 나이가 들어버렸다. 나중에 더 커지면 어떻게 될까?
어, 어떻게 될까?
진짜 궁금하다, 그치?
어, 막 수염도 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엥? 그럴 리는 없어. <laughs>
<laughs> 콩자 머리도 하얘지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초록은 내 트레이드마크거든. <laughs> 그건 절대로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이제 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와, 여기 또 굴이 생겼어.
어, 진짜?
어, 여기는 매트밖에 없다.
우와.
아, 피곤해. 나 좀 자야 되겠다. 뭐야, 벌써 자는 거야? 그럼 이따 깨워줄게. 이따 보자고. 어, 어, 피곤해. 아, 일어나 볼까? 으이짜.
아, 잘 잤다.
아, 보라야.
어.
자고 일어났더니 벌써 마흔일 살이나 됐어. 이게 뭐야?
<laughs>
나이 엄청 빨리 먹잖아.
우와, 벌써 마흔한 살이라니.
엄청 커졌어. 거대해졌다고.
우와, 우리 엄청 커졌다.
그러니까 빨리 가서 우리 못 올라갔던 데 올라가 보자.
어, 그러자, 그러자.
그럼 출발!
<laughs> 오, 터졌다.
찾았다! 어, 이제 순식간에 올라오는데?
우와.
아까 여기를 우리가 못 올라갔던 것 같거든? 이자!
어야!
아직도 안 된다.
<laughs> 날 밟고 올라가 봐.
내가 해볼게. 아, 됐다!
우와, 나는 어떻게 가지?
<laughs> 나 올라왔다!
<laughs> 나도 데려가.
와, 벌써 오십이야. 안 되겠어. 보라야, 우리 숨바꼭질 하자.
어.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보라가 술래하면 내가 숨을게.
어, 알았어. 나 열세 고서 찾는다.
오케이.
하나,
어? 여기 어디 숨어야 되지? 숨을 데가 없어.
둘.
아무래도 저기 화산 위에 올라가서 몰래 숨어 있어야 되겠다. 으하하하! 좋은 생각이야! 여기 있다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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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안 보이게. 와!
안 돼! <laughs> 응애. 응애.
콩자 나 이제 찾는다.
응애. 응애.
어, 뭐야? 이거 콩자야?
응애. <laughs>
이게 뭐야? 콩자가 다시 아기가 되었잖아.
엄마, 나 안아주세요.
뭐 엄마? 난 콩자 같은 아들 둔 적 없다고. 도망갈래.
아, 엄마.